반전이야.
아, 잘못 눌렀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갑니다.
어?
봄, 네가 내 거 라인 다 먹어. 거기 먹고.
아, 뭐, 망할.
아, 와우, 나한테 궁을 쓰죠? 궁 두 개 쓴다. 와우, 게이드.
저런.
궁 두 개나 쓴다.
난 먹고 튄다. <laughs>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갑니다.
너무 빠르다. 어, 물어왔어요?
아, 토마스 있네. 빼야겠다, 이거. 빼야 돼요, 이거.
네, 알겠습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버릴걸.
아, 극한 귀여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성의를 표하지요.
고, 고맙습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의 실수입니다.
어우, 씨바, 잘못. 너 나 잘못 건드렸어요.
<laughs> 토마스 뻘고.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아, 뻘궁이었어? 나 왜 갔지?
네.
갑니다.
아니, <laughs> 드렉슬러, 드렉슬러 막.
뻘궁 아닌 줄 알고 갔.
저의 실수입니다.
아,
외우세요.
카인 저격은 저렇게 막을 수가 없게 막고.
당신의 마지막 투혼을 제가 지켜드리죠. 갑니다.
못 크면 큰일 나는데?
이미 큰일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갑니다. 끝내죠.
시바 잡을 수 있었는데 뭐야 이거.
아, 죄송해요. 왜 뒤에서 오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힘을 보태주십시오. 가려워라. 처단합니다. Good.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시계가 두 명이 나오네.
트루스트. 뒤치기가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갑니다. 성의를 표하죠.
나 속도 때리고 빠지는 애야.
내한도 빠졌고 여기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기 샬럿 샬럿 샬럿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컷.
Good. 힘을 보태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안녕히.
아씨, 평타가 너무 뭔가 길이가 짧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무릎에 흉졌다. 멍투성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아이고.
아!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갑자기 없길 바래.
그러고 보니 미인방면이라는 말이 있는데 애몽님은 자주 다치네.
Oh my god.
자주 다치시네요. 일로 와라.
거기까지! 하세요. 구속!
아씨, 궁을 너무 빨리 안 썼네. 자주 다치시네요.
지나갑니다.
<laughs> 지나갑니다.
안돼.
당당하게 지나갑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오, 오.
어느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어? 궁 안 돌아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야, 뭐야, 나 얼었어.
처단합니다. 치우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얘네 무슨 토너먼트 하니?
힘을 보태주십시오.
누가 무슨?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좋았어.
아름다운 소리야.
조금 밀어볼게요.
네?
거기까지! 격식에 맞게 준비.
망했다. 아야.
안녕히.
이글 와요, 이글.
품인
어, 뒤에, 뒤에, 뒤에.
치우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안돼, 이거 잡아야 돼.
안녕히.
이걸.
뺏겼다. 아, 진짜 저놈의 이글.
제가 잘못했나요?
아, 안 되겠다. 들어가야 될 거예요.
음. 저기 진짜 너무 정신없다.
와. 기왕이야, 이거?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이게 이거 제정신이 아니에요.
안녕, 앞에 내가 있어요. 펑.
갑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야, 후드리 추가 패션.
시바 조심하세요.
이거 해야 돼. 여기, 여기 있지 마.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이걸, 이걸.
치우세요.
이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걸 내가 또, 여기 있다, 이걸.
구속!
어, 그 빨리 넣.
승복하세요. 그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절차에 불과합니다. 치우세요.
그렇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바로 놔주세요.
이거 바로 막 몰라요. 약간 도는데 시간이 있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일 번, 일 번.
갑니다.
이거 바로 놔주는 게 아니라 한 두 번은 도나봐요?
예, 이게 막 눌러도 바로 안 나요.
아, 약간 히드케이지랑 비슷하네. 제발 빨리 좀 놔! 하는데 안 놔.
처단합니다.
아,
갑니다.
그,
자, 멈춰라! 어, 뭐야? 멈추게 했는데 분명히? 사이퍼즈 당한 건가? 헐.
갑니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 채찍 앞.
뭐야, 뭐야, 뭐야. 뒤치기 오는 것도 어느 정도야. 계속 뒤치기 오면 누가 당해.
성의를 표하지요. 사소한 절차를 제거합니다.
여기다, 여기 있다. 우리가 이제 막 들어가서 잡죠. 이. 칼소리 들려요, 이쪽에서.
갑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불안하다. 이거 불안해. 불안하다고 하니까 바로 왜!
갑니다.
음, 불안하다니까 바로 죽었어.
불안해갖고 봤는데,
토마스 방 맞죠?
그런 것 같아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갑니다.
오,
저의 실승입니다. 처단합니다. 구속!
일로와, 이것들아!
날 치우세요.
그 시야 없으면 위로, 그 가운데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위에 막 올 것 같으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지만 센트리 키고 시, 시야 확보하는 것 봐. 이거 완전 스파이.
거기까지! 하세요.
내공이 캐리하다 빵!
저희요. 성의를 표하지요.
일단 공법이, 공법, 아니 전진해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등장.
어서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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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드시 치우세요.
방인데? 맞다, 맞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여진이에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응?
안녕, 치우세요.
아, 부장님
아!
아, 망할 샬롯.
오셨구나.
뒤로 못 잡았어요?
부장님 오셨구나.
아, 아, 죄송.
부장님, 제가 루시면 보고 싶어서 빨리 왔어요.
어서오세요.
오.
또 맛있는 거 먹고 왔죠.
시바 뒤에.
히히.
와, 헬레나님도 맛있는 거 드시고 오셨어요?
오늘, 오늘 방금 피자하고 치킨하고 새우튀김하고.
우와. 여기 이십칠 분대에요.
아,
좀
아, 기다리고 있을게요.
같이 합시다. 옙.
행복.
배고픈데 그런 말이라니.
행복해. <laughs>
아, 잡아.
아,
응, 아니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정말 <laughs>
드로스트의 품격을 아름다운 소리야.
아, 내가 맞았지롱. <laughs> 도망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
저 가 마라.
가요. 언니 빼요, 뭐. <laughs>
거기에 빠져 있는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저 땡님 지금 방송 켰다고 했나? 아까?
거기까지! 성의를 표하지요.
네. 끝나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이고.
갑니다.
무슨 얘기야?
끝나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 말.
아,
네.
좀 해주세요.
뭐, 뭐, 할머니 마냥, 할머니 옛날 얘기해줘요. 이런 말인 줄 알았어.
<laughs>
갑니다.
이게 항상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아이고, 우리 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똥만 주워 먹다 보니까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됐구나.
갑니다.
뭐 이런.
어, 샬롯, 샬롯.
이거 아니, 아닐까.
그런 말을 하고
처단합니다.
어?
오, 오,
갑니다.
오, oh my god.
승복하세요.
아, 또 왔어, 어, 씨.
어, 쉣.
쉽군요.
아, 배고파. 나 밥 먹고.
와, 진짜.
이건
이걸 한정에
아!
화이팅!
속도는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진짜. 완전 쓰레기 같은 거, 진짜.
내리네요.
죽었어. 터졌다 했는데.
호자야, 십오 초만 버텨.
호자야, 돌아가. 안 돼.
나야,
아이고.
그는 석상이 되었다.
카인 다섯 발이면 그냥 끝나지.
코카콜라를 먹지 않고 패티를 먹었더니 우리 호자가 죽었어.
그, 그,
적팀 이글 진짜 짜증난다.
친구.
아빠는
아, 정말 재밌어?
음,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저거 뺏기면 지어요. <clears throat> 뺏겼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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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이글 이글.
힘을 보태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갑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느 가문이시죠?
그렇지. 뭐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아, 뭐야, 던진 줄 알았네.
치우세요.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성의를 표하지요.
더블 킬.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갑니다.
야,
저기 강화철가반 누가 죽이지?
왠지 맞아요.
오케이, 제가 가, 제가 가겠습니다.
갑니다.
와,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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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방.
왠지 많은데 유성창이 다 죽었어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나 전화 왔는데 전화 못 받고 있어.
치우세요.
와, 검정 더럽게 물에
빼야겠다, 빼야겠다.
와, 샬롯 무섭다 정말. 샬롯 찾았다.
격식에 맞게
찾
뭐야, 샬롯이 여기 있어요?
준비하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죽여야 돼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죽였다.
갑니다.
리스폰 꼬일 수 있겠다.
치우세요. 거기까지. 어느 가문의
잡았어요.
호자 호자 호자.
아름다운 소리야.
어? 어?
유성창 또 돌아요.
마지막
호자 잡을 수 있어요. 호자 반피 반피.
잡았어요.
자중하세요. 치우세요. 쉽군요. 자중하세요.
자중 아닌 이상
노래하듯이
우리 투팝 먹을 수 있어요.
나가지 말아요. 너무 유난스럽군요.
어?
치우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힘을 보태주십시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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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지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이거 구나.
갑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어?
어느 가문에서 어느 가문에서 치우세요.
그렇지.
처단합니다.
또 맞겠다.
토마토 죽었다.
됐다.
처단합니다. 어느 가문에서
자, 갈 거야, 뭐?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이럴 때나 이걸 이겼네 라고 해야지.
칸타빌레. 알레그레.
이걸 이겼네. 역전했다 진짜.
어.
수고하셨어요. 이걸 이겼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문의 힘을.
충전기 있나 보고.
초대 부탁드려요. 새보병 원담했죠.
밖에 춥겠지?
네, 밖에 추워요.
개 싫다.
잘가, 봄.